이천이십오 년 어린 트로트 가수들은 더 이상 단순한 유망주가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무대 위에서 스스로 하나의 브랜드가 되었고 음악성과 대중성을 모두 갖춘 어린 예술가로 자리매김했죠. 하지만 과연 지금 이 순간 행사비로 진짜 가치를 증명한 트로트 신동은 누구일까요? 단순한 인기 경쟁이 아닌 무대 완성도, 브랜드 가치, 콘셉트 신선도, 감성 임팩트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해 선정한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 신동 top 칠. 지금부터 그 마지막 주인공 일 위를 차지한 아티스트를 소개합니다. 위치 칠. 유지우. 감정을 노래로 바꾸는 아홉 살이 진심. 어린 나이, 단 아홉 살이라는 숫자가 무색할 만큼 깊은 감정을 무대 위에 담아내는 가수가 있습니다. 바로 유지우입니다. 많은 아이 가수들이 높은 음역이나 안정적인 음정으로 주목받지만 유지우는 그 이상의 무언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진심을 전달하는 능력이죠. 그의 무대는 노래를 잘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한마디 한마디, 가사 속 단어 하나까지도 관객의 마음을 어루만지듯 다가갑니다. 특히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표정과 손짓은 그 나이답지 않게 섬세하며 보는 이로 하여금 무심코 눈물을 머금게 만들죠. 그의 대표 무대 중 하나였던 고향역을 부를 때 관객석에 앉아있던 한 중년 여성 관객이 무대 위로 올라와 그를 포옹한 장면은 아직까지도 인터넷 커뮤니티와 언론 기사에서 회자되고 있습니다. 단지 귀여운 외모나 나이에 기대는 게 아니라 진짜로 노래를 느끼는 아이, 그게 바로 유지우입니다. 이런 감정적인 전달력은 그의 무대를 더욱 가치 있게 만듭니다. 덕분에 유지우는 최근 들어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브랜드 런칭 행사나 기업 브이아이피 초청 무대에 자주 오르며 트로트계에서 보기 드문 감정 퍼포먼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유명 주얼리 브랜드의 이십오 주년 행사에서 진행된 공연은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아홉 살이 이렇게 성숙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느냐는 극찬을 받기도 했죠. 행사비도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평균 약 천삼백만 원에서 시작해 천오백만 원대까지 오르며 그의 무대를 투자 가치가 있는 콘텐츠로 보는 시선이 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 뒤엔 철저한 준비와 노력이 있습니다. 유지우는 평소 음악 방송이나 유튜브 쇼츠 등을 통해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귀로 익히고 매주 최소 두 번의 보컬 트레이닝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또래 친구들과 노는 시간보다 감정을 느끼고 표현하는 연습을 더 소중히 여긴다는 말은 그의 진정성을 그대로 보여주는 대목이죠.
가족들은 그를 위해 감정 일기를 함께 쓰며 표현력을 키워주는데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가정 내의 소통과 지원도 유지우가 지금의 감성 아티스트로 성장하는데 큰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유지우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닙니다. 관객과 정서적으로 교감하는 일종의 예술치료에 가까운 순간이죠. 그 짧은 시간 동안 관객은 자신의 추억을 떠올리고 잊고 있던 감정을 꺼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늘 유지우가 있습니다. 앞으로의 성장도 기대되지만 지금 이 순간의 유지우 또한 너무나 소중하고 지금 이 시대가 기억해야 할 가수임에 틀림없습니다. 위치 육. 김태현 기획형 무대 장인. 무대를 설계하는 십사 세 김태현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무대를 설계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겨우 열네 살의 나이로 무대의 조명, 음향, 심지어는 무대 세트까지 디테일하게 조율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가득 담아냅니다. 많은 관계자들이 김태현은 이미 무대를 아는 사람이다 라고 평가할 만큼 그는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콘셉트를 정확히 알고 그것을 실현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면모는 특히 각종 페스티벌이나 대형 실내 행사에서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무대 전체의 분위기를 아우르며 관객을 끌어당기는 힘. 그건 단순한 노래 실력만으로는 가능한 일이 아니죠. 김태현은 음악적 실험에도 두려움이 없습니다. 최근에는 전통 트로트의 힙합 리듬을 결합한 퓨전 트로트 장르를 선보이며 젊은 팬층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그의 대표 무대 중 하나인 돌아가는 삼각지를 이디엠 사운드로 재해석한 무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고, 팬사인회장에는 십 대, 이십 대 팬들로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한번 보면 잊을 수 없는 독특한 사운드와 시각적인 퍼포먼스가 어우러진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뮤지컬처럼 구성되어 있어 보는 재미와 듣는 감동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행사비 또한 그의 역량을 보여줍니다. 평균 천칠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사이로 형성된 그의 출연료는 단순히 유명세나 화제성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의 콘텐츠로서 완성도를 가진 공연을 제공하기 때문이죠. 특히 그가 직접 연출에 참여한 가을밤의 트로트 콘서트에서는 무대 연출과 영상 효과, 심지어 출연 순서까지 조율하며 현장의 흐름을 리드한 바 있습니다. 단순한 아이 가수가 아니라 프로듀서형 아티스트로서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무대 밖 김태현의 모습 또한 매력적입니다. 평소 조용하고 진중한 성격으로 알려진 그는 무대를 벗어나면 또래 친구들처럼 게임을 즐기기도 하고 클래식 음악을 들으며 휴식을 취하기도 합니다. 특히 베토벤과 쇼팽을 좋아한다고 밝혀 그의 음악적 감수성이 단순한 유행이나 흥행을 넘어서 깊이 있는 방향으로 향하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죠.
그리고 이런 그의 내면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깊이 있는 감정선, 절제된 표현, 그리고 정제된 음악적 해석은 앞으로의 김태현이 어떤 방향으로 성장할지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김태현은 자신만의 색깔로 트로트의 경계를 넓히고 있습니다. 이미 한 명의 공연 제작자이자 음악 기획자로서도 충분한 재능을 보여주고 있는 그 지금의 무대보다 더 큰 무대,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김태현표 트로트가 울려 퍼질 날을 기대해도 좋을 것입니다. 위치 오. 박성원 감성으로 마음을 울리는 차분한 무대의 힘. 조용히 하지만 깊게 스며드는 목소리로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아이. 박성원은 화려함보다는 절제된 감정과 따뜻한 울림으로 사랑받는 어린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가 무대에 오를 때면 분위기는 자연스럽게 차분해지고 어느새 객석은 그 감성의 파도에 잠기듯 조용히 몰입하게 됩니다. 특히 슬로우 템포의 발라드풍 트로트를 부를 때는 마치 나지막이 속삭이듯 부르지만 그 안에는 한편의 시 같은 깊이가 담겨 있어 많은 어른 팬들에게 특별한 감정을 선사하곤 하죠. 트로트 장르 안에서도 이렇게 조용한 무대가 주는 감동이 있다는 것을 박성원은 스스로의 무대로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박성원의 무대는 화려하지 않지만 오히려 그 점이 더욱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큰 제스처나 화려한 조명 없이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퍼포먼스. 바로 그게 박성원의 진짜 매력이죠. 특히 효도 콘서트나 병원, 복지시설 행사 등에서 그의 인기는 절대적입니다. 어르신들은 그의 노래에서 아련한 젊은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고 조용한 감동에 눈시울을 붉히기도 합니다. 한 행사에서는 공연이 끝난 뒤 박성원이 직접 내려와 관객들과 일일이 눈을 맞추며 인사를 건넸고 그 장면은 에스엔에스에 퍼지며 마음이 따뜻해지는 무대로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이처럼 박성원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하나의 작은 힐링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행사비도 그의 가치를 반영하듯 안정적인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평균 천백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 사이. 특히 감성 콘셉트를 필요로 하는 공연에서는 사전 섭외 요청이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러한 꾸준한 인기에는 박성원 특유의 성실함도 한몫합니다. 평소에도 매일 정해진 시간에 발성 연습을 하고 새로운 감정을 노래에 담기 위해 클래식 영화나 옛날 드라마를 자주 본다고 하는데요. 이런 일상 속 노력이 그의 무대에 차분한 깊이와 성숙함을 더해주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박성원은 평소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무대 밖에서는 조용한 성격으로 인터뷰에서도 짧고 간결한 대답을 주로 하죠. 하지만 그런 그가 무대에 오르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됩니다. 마치 오래된 이야기를 들려주듯 따뜻하고 잔잔하게 감정을 풀어내는 능력은 또래 중에서 드물게 느껴지는 특별한 재능입니다. 그에게 있어 노래는 단순한 직업이 아닌 진심을 전하는 수단이자 사람들과의 소통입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고스란히 관객에게 전해집니다. 박성원은 앞으로도 아마 지금처럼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사람들의 기억에 오래 남는 이름, 감성이라는 단어로 대표되는 아티스트, 그게 바로 박성원입니다. 위치 사. 임서원 리듬을 즐기는 초등학생. 무대의 작은 폭발력, 무대 위에 선 순간 모든 조명이 그녀를 향해 쏟아집니다. 임서원은 등장만으로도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는 독보적인 에너지를 가진 트로트 아티스트입니다. 어릴 때부터 무대에 서며 단련된 센스와 리듬감, 그리고 무엇보다 즐기는 태도는 그녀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임서원의 무대를 보면 관객도 자연스레 웃고 박수치고 따라 부르게 됩니다. 어쩌면 그녀는 어린이 가수라기보다는 이미 완성형 엔터테이너라고 불러도 무방할 정도죠. 매 곡마다 보여주는 생기 넘치는 표정과 타이밍 정확한 퍼포먼스는 무대 체질이라는 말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줍니다. 임서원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아이가 아닙니다. 노래, 춤, 토크까지 다 되는 다재다능함을 가지고 있죠. 예능에서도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주도하며 특유의 순발력 있는 멘트로 어른 엠씨들 사이에서도 밀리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혼성그룹 활동과 엠씨 진행까지 소화하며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다방면으로 활약 중입니다. 특히 아이돌 스타일의 안무와 트로트 리듬을 결합한 퍼포먼스는 젊은 층에도 크게 어필하며 초등학생부터 부모 세대까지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임서원의 행사비는 약 구백만 원에서 천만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으며 특히 가족 단위 행사나 대중 밀집형 공연에서 압도적인 요청을 받고 있습니다. 아이돌 콘셉트와 대중성을 겸비한 무대는 브랜드 행사, 축제 무대, 어린이날 특집 공연 등에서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으며 최근엔 대형 쇼핑몰에서 진행된 라이브 무대가 십만 조회수를 넘기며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이런 성과는 단순한 운이 아닌 그녀의 꾸준한 노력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임서원은 어릴 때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안무 연습을 하고 좋아하는 가수의 무대를 보며 스스로 분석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자기 무대를 매번 영상으로 다시 보며 오늘은 관객 반응이 어땠지? 이 제스처는 자연스러웠나? 등 철저한 피드백을 반복하는 과정은 또래 가수들 사이에서도 유명합니다.
또 무대 외에도 학교 생활이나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밝고 활발한 모습으로 무대 밖에서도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무대에서 느껴지는 그 넘치는 에너지와 진심 어린 웃음은 결국 임서원이라는 아이의 성격 그 자체입니다. 음악을 사랑하고 사람과 소통하는 걸 즐기는 그 마음이 관객에게 그대로 전달되기에 임서원의 무대는 늘 생기로 가득합니다. 이 작은 소녀가 앞으로 얼마나 더 큰 무대를 누비게 될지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위치 삼. 빈예서 브랜드가 먼저 찾는 십삼 세 감성 아이콘. 빈예서를 처음 본 순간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이 아이는 무대 위에서 진짜 배우처럼 노래한다. 그녀의 노래에는 단순한 음정과 박자를 넘어 장면이 있고 이야기 흐름이 있습니다. 마치 한 편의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가사를 표현하고 그 안의 감정을 조심스럽게 펼쳐내죠. 이런 서정적 무대 연출은 어린 나이에 보기 드문 섬세함입니다. 특히 감미로운 곡을 부를 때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여린 듯하지만 놀랍도록 선명하게 가슴속으로 파고듭니다. 관객은 그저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노래 안의 이야기를 함께 살아가는 기분이 들게 되죠. 그 때문일까요? 빈예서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경험이라는 표현이 더 잘 어울립니다. 이런 감성 아이콘의 이미지는 대중은 물론 브랜드 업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교육, 생활용품, 건강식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녀를 모델로 기용하려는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신뢰라는 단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단순히 귀엽고 인기 있는 어린이가 아니라 따뜻하고 순수한 이미지로 브랜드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스토리 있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빈예서가 부른 곡을 듣고 오랜만에 눈물이 났어요. 내 인생 첫 콘서트가 빈예서라 행복했어요. 같은 진심 어린 후기들이 이어지며 그녀의 팬덤은 나이와 세대를 초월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녀의 단독 콘서트는 전석 매진을 기록했고 공연 직후 관객들의 에스엔에스 후기를 통해 자연스러운 입소문이 퍼지면서 티켓 재오픈 요청까지 이어졌습니다. 콘서트의 연출은 세련되고 완성도 높은 무대 구성이 돋보였으며 빈예서 본인이 직접 선곡과 무대 테마 회의에 참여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십삼 세의 어린 가수가 단순히 무대에 서는 것이 아닌 무대를 만드는 과정까지 함께하는 모습은 업계 관계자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행사비 역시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반영하듯 천칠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사이로 안정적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니라 그녀가 전달하는 감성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특히 대형 기업 행사, 대중문화 기획 공연 등에서 높은 선호도를 보이며 감성 콘셉트가 필요한 무대에 단골처럼 이름이 오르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평소 글쓰기를 좋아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노래 가사처럼 짧은 시나 단문 에세이를 즐겼으며 자신의 감정을 언어로 정리하는 습관이 무대에서의 깊이 있는 표현력으로 연결되고 있죠. 또한 피아노와 바이올린을 병행하며 음악적 감수성을 키워가고 있으며 무대 외 시간에도 음악과 함께하는 삶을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지금의 빈예서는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닙니다. 음악으로 감정을 그려내고 무대를 통해 감동을 전달하는 작은 예술가입니다. 그녀가 앞으로 어떤 색깔의 음악과 이야기를 펼쳐나갈지 우리 모두가 기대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위치 이. 김다현. 한국 전통 소리를 품은 국악 트로트의 대표 주자. 김다현의 무대를 보면 그 안에는 한국의 소리가 살아있습니다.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국악의 뿌리를 담고 전통의 정서를 녹여내며 관객의 귀와 가슴을 동시에 울립니다. 어린 시절부터 판소리를 배우며 자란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도 국악 창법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독보적인 정체성을 쌓아왔습니다. 단순한 신동이 아닌 전통과 현대를 자연스럽게 잇는 아티스트 김다현은 지금 국악 트로트의 대표 주자로 우뚝 섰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매력은 무게감입니다. 밝고 건강한 에너지와는 별개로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깊은 울림은 단단한 내공에서 비롯된 것이죠. 태평가 나한 오백 년 같은 곡을 부를 때 그 안에 깃든 전통의 정서가 그녀의 목소리를 통해 현대적으로 되살아납니다. 이런 독특한 감성은 해외 무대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본, 베트남, 필리핀 등 아시아 지역의 행사에서 그녀의 공연은 현지 언론의 주목을 받았으며 한국의 소리를 지닌 어린 천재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김다현은 단순히 한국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한류의 새로운 방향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행사비는 약 천팔백만 원에서 이천이백만 원 사이로 단순한 무대 비용이 아니라 문화적 가치까지 포함된 숫자입니다. 특히 정부 및 공공기관에서 기획하는 문화행사나 국가 이미지 홍보를 위한 공연에서는 그녀의 출연 요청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방송사 주최의 전통예술 특집 프로그램이나 국악 페스티벌의 메인 게스트로도 자주 섭외되며 이제는 국악을 기반으로 한 K 트로트라는 하나의 장르를 이끌어가는 중심축이 되었습니다. 김다현은 무대를 떠나도 언제나 전통과 가까이 있습니다. 평소에도 국악기 연주를 배우고 있으며 지역 전통 문화 행사에 직접 참가해 지역 어르신들과 소통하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또한 스스로도 전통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 크다고 밝혔으며 앞으로 국악과 트로트를 더욱 풍성하게 결합한 새로운 앨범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그녀는 끊임없이 고민하고 스스로의 음악을 진화시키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단순히 잘 부르는 아이를 넘어서 한국 음악의 정체성을 지켜가는 예술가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가진 음악적 신념과 전통에 대한 존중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동시에 한국 트로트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사례입니다. 그녀가 만들어가는 미래는 곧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가장 아름다운 무대가 될 것입니다. 위치 일. 정동원 무대를 이야기로 만드는 십 대의 아이콘. 정동원의 무대를 처음 보는 사람은 대개 놀랍니다. 그저 노래를 잘하는 게 아닙니다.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이야기처럼 흘러갑니다. 가사를 전하는 목소리엔 감정이 담겨 있고 표정과 눈빛 하나하나에 서사가 실려 있죠. 노래 한 곡이 끝나면 관객들은 누군가의 삶을 함께 따라갔다 온 듯한 깊은 몰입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게 바로 정동원이 가진 특별한 재능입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무대를 스토리로 만드는 힘. 그건 연습으로 만들 수 없는 천부적인 감각이죠. 정동원은 데뷔 이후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무대 위에선 언제나 진지했고 무대 밖에서도 끊임없이 고민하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왔습니다. 특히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은 그의 브랜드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유튜버 콘텐츠에서 보여주는 담백한 일상, 가족을 향한 애정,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태도는 정동원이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닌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잡게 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의 행사비는 현재 약 이천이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사이로 책정되어 있으며 이는 단순한 금액을 넘어선 콘텐츠 투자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이 아닌 관객과 함께 감정을 나누는 이야기의 공간이기 때문이죠. 대기업 행사, 정부 기획 콘서트, 방송사 특집 프로그램 등 다양한 분야에서 러브콜이 끊이지 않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그는 음악 외에도 예능, 연기, 엠씨 활동 등 다방면에서 활약 중이며 특히 최근에는 다큐멘터리 내레이션과 감성 광고 모델로도 활약하고 있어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소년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정동원은 점점 더 입체적이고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스토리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스토리에는 언제나 무대, 음악, 그리고 진심이 함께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단연코 트로트 신동의 최정점에 선 아티스트. 그 이름은 바로 정동원입니다. 지금까지 만나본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 신동 탑 칠 어떠셨나요? 이 아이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닌 무대를 콘텐츠로 만들고 브랜드로 성장하며 우리의 감정을 울리는 진짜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중 여러분의 마음을 가장 울린 가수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응원은 아이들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